너 이제 천국 못 가. 난 갈 수 있거든. 난 너한테 한 짓 다 회개하고 구원받았어. 정신 차려. 너 그때 문동은 아니었으면 너였어.
어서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요즘 더글로리 보시나요? 세상 핫한 더글로리. 저도 드라마를 잘 보지 않는데 요즘 완전 더글로리에 빠져 살고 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오늘의 커버 메이크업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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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 더글로리의 사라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안 보셨으면 바로 보고 오시길 바라고요. 제 영상 보기 전에 더글로리부터 봐주시고, 유튜브에 막 이렇게 요약된 영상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그냥 궁금해가지고 켰었는데 어느새 보니까 제가 정주행을 끝냈더라고요. 저 진짜 드라마를 어, 많이 보지 않고, 근데 진짜 더글로리는 여러분 너무너무 재밌고 배우분들이 연기를 잘하셔가지고 이미 본 장면인데도 계속 또 보게 되더라고요.
뭐 화면 연출이며 인물 연기는 할 것 없고 막 스토리부터 그 대사 하나하나 진짜 너무 주옥 같고.
하, 빨리 시즌 투 풀어주셔야 됩니다. 여튼 그 중에서도 저는 조금 눈에 띄었던 게 이게 직업병인지 뭔지 배우들의 메이크업이 되게 확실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진짜 메이크업이야말로 인물들의 막 성격, 분위기를 약간 시각적으로 단번에 알아차리기 좋게 만들어주는 요소잖아요. 오늘 커버해볼 역할은 바로 약쟁이 사라입니다.
사라는 문동은을 괴롭히는 나쁜 무리 중에 한 명으로.
김히어라 배우분의 투명하고 밝은 얇은 피부, 약쟁임을 확실히 보여주는 굉장히 퀭한 눈, 붉은 눈매 이런 걸 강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런 분위기는 약간 일상에서도 어떤 포인트들만 찝어가지고 섞어서 활용해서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러고 다니긴 힘들겠지만 약간 이렇게 가면은 조퇴 메이크업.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 피부가 진짜 얇고 좀 투명하면서 핏기 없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아역의 역할 배강희님도 진짜 같은 느낌인데, 제가 사실 옛날 배강희님 인스타 약간 모델 그걸로 되게 유명하셨을 때부터 너무 아름다우셔서 <laughs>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배우로 나오셔가지고 더 열심히 봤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배우분들 아역부터 커서까지 느낌을 비슷하게 캐스팅을 하셨을까요? 진짜 캐스팅이 신의 한 수다. 약간 부잣집 딸 역할 느낌처럼 잡티 하나 없이 말끔하지만 약간 어딘가 모르게 퀭한 그런 느낌이, 오묘한 느낌이 사라한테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이제 색감으로 주신 것 같아요. 피부도 약간 은은하게 속광이 보이게 연출을 해주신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요즘 진짜 너무 건조하죠.
건성 따개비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는 이 마스크팩이거든요. 정말 마스크팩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또 계속 이게 손이 갔어요. 이 초록 버전을 제가 재작년에 되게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진짜 좋게 세 통을 썼거든요. 되게 특이하게 이거는 좀 다른 팩들처럼 하나하나 개별 포장돼 있지 않고 완전 대용량, 이게 서른 개 들어있는데 하나씩 이 집게로 집어가지고 꺼내서 쓰시는 거거든요. 에센스가 보일 정도로 엄청 촉촉하게 들어있어요. 되게 빠르게 비교적 꺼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필름 쓰레기가 많이 안 나오고 냉장고에 저처럼 일일 일팩 좀 좋아하시거나 팩 자주 하시는 분들 말리나기 좋은 환절기에 속당김 없이 피부 열을 낮춰주는 화장 전에, 근데 동시에 콜라겐으로 탄력을 줍니다. 그냥 메이크업 전에 피부 부스터용으로 딱 오 분만 사용해주시면 좋거든요. 확실히 제가 이 뷰티 크리에이터 하면서 여러 화장품을 쓰고 점점 트렌드 자체가 환경을 많이 좀 생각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점이 너무 좋고, 이렇게 보시면 제 손이 완전 환하게 비칠 정도로 되게 밀착력이 좋으면서 얇아요. 밀착이 되는 그런 원단입니다. 빼시면 이렇게 촉촉하게 에센스가 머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더욱더 흡수가 잘 되는 피시 콜라겐 삼백 디에이 저분자 콜라겐이 정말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준 성분을 아예 같이 팩 안에 넣어서 정말 피부에 완벽하게 흡수가 돼서 실제로 탄력에 도움을 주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 온도가 확 내려갔고 엄청 촉촉하게 이렇게 같은 라인에 브이티 시카 콜라겐 크림 발라줄 거예요. 시카는 워낙 유명해서 아시죠? 진정에도 도움을 주는 쫀득한 제형의 크림이거든요. 요즘에 실내 마스크가 여러분 해제가 돼가지고 이런 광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좀 행복하지 않나요? 쫀쫀하게 피부를 잘 흡수를 시켜줬고요. 그 다음 제가 정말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한 통 싹싹 비웠거든요. 오늘은 촬영용으로 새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집 놀러 왔던 언니한테도 줬었어요. 근데 언니가 쓰고 너무 좋다고 극찬을 했던 제품인데 브이티 코스메틱 마블 팩트 때문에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거 그냥 한마디로 건조하고 피부가 얇다, 잔주름이 많다 이런 분들은 정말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퍼프는 이렇게 쫀쫀한 되게 도톰해요. 어머! 헉! 어머나. 제가 방금 뜯으면서 여기가 조금 부서졌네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고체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막 색깔이 나뉘어져 있잖아요. 핑크 마블은 방금 이 사용했던 팩 있죠? 그 팩과 같이 콜라겐, 그리고 또 다른 종류의 저분자 히비스커스 콜라겐이 들어있고, 티로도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그 히비스커스 꽃 추출물도 같이 들어있고요. 피부를 생기 있게 만들고 탄력이랑 보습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같은 브랜드의 콜라겐 라인이라 그런지 이 콜라겐 팩을 하고서 이 팩트를 하면 더 잘 먹는 느낌이에요. 맨 얼굴에 해도 어느 정도 잘 먹거든요. 밀착력이 워낙 좋고 좀 촉촉하게 탁 먹어서 콜라겐 팩을 하고 콜라겐 팩트까지 하면 진짜 더 쫙쫙 달라붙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린 마블은 시카 성분, 붉은 홍조나 흔적, 붉은 피부에 민트 베이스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이것도 시카 성분으로 그런 피부 진정을 살짝 시켜주면서 그런 붉은기도 color correcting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고, 이 베이지 커버밤 같은 경우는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주는 지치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정말 딱 고급스러운 광채를 주는데 요즘에 정말 딱 유행하는 그런 세미 글로우 광을 내주더라고요. 그리고 드라마를 보면서 동시에 제가 이거 테스트를 했었는데 정말 그냥 딱 사라 피부 그 메이크업인 거예요. 안 그래도 막 댓글에 사라 메이크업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용하실 때 색깔이 여러 개 있잖아요. 퍼프로 둥글게 둥글게 이 여러 가지 좋은 추출물들이 잘 섞일 수 있게 제형이 이렇게 섞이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 팩트 역시 오십팔 퍼센트가 에센스예요, 여러분. 뭐 촉촉한 건 당연하고 더 얇게 밀착이 됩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팩이랑 이 팩트의 조합은 언제 써도 막 텁텁하게 올라가지 않아가지고 반통 정도 올렸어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커버력도 좋아요. 워낙 촉촉하다 보니까 오래 써도 속당김이 정말 없습니다. 나 조금 건조하고 요즘 속당김도 심했고 피부 얇다. 무조건 써보세요. 만족하실 거예요. 워낙 얇게 밀착되다 보니까 뭐 별다른 스킬 없이 가끔 밤 타입은 발라놓은 다음에 다시 덧바르면 좀 밀릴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쿠션이 밀착력이 워낙 좋게 나와서 쫀쫀하게 붙어서 그런지 밀리지가 않고 이렇게 쌓으면은 조금씩 레이어링 돼서 더 커버력 높게 연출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좋더라고요. 그냥 모공이 하나도 없이 촉촉하고 쫀쫀하게 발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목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선크림 기능도 있어가지고 이제 좀 큰 쉐딩을 먼저 잡아주고, 김히어라님이 워낙 하얗시고 피부도 약간 투명하고 얇은 느낌이에요. 핏줄도 더 보이는 느낌이고, 그래서 쉐딩도 쿨하면서 너무 부자연스럽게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밝은 부분으로 눈두덩이 앞에를 일단 다 잡아줍니다. 훨씬 말라 보이면서 푹 들어간 느낌이 나죠. 모그너스 공일삼이 눈 위에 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한쪽은 좀 납작하게 이렇게 생긴 눌러져 있는 듯한 모양의 눈썹까지 아예 쭉 콧대가 확실히 이어지면서 어둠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배우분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눈 아이 홀이 깊어요. 한 톤을 전체적으로 넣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컬러로 눕혀줍니다.
어두운 컬러를 가지고 눈 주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다크서클 부분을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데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면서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되게 잘 사용했던 트릭인데 더 말라 보이게 하려고 여기를 제가 항상 어둡혔었잖아요. 살 빠져 보이고 싶을 때 눈썹 뼈 튀어나온 것처럼 처리를 해주면 되는데 콧대로 이어집니다. 점점 피곤해져 가고 있는 여기가 완전히 이렇게 일자로 쭉 내려오면서 배우님 여기 입꼬리가 되게 매력적이잖아요. 이렇게 웃을 때도 약간 이 이렇게 되고 그 느낌을 이쪽도 살짝 눈썹이 상당히 얇으면서 곧게 그려주셨더라고요. 이번 드라마에서 일자인 듯 아치인 듯 얇게 제가 표현할 수 있게 일단 가운데부터 지금 요거로만 하고 있습니다. 까지 쭉 틀을 좀 대충 잡아주놓고 지베르니에서 초슬림 브로우 펜슬을 보내주셨는데 마이크로 애쉬 요거 한번 써볼게요. 결이 보이지만 굉장히 얇은 모양이에요. 모양을 이렇게 슬슬슬 쯤에 진한 걸 이렇게 찝어주고 끝까지 쭉 이어서. 오, 이거 브로우 잘 쓸 것 같은데 여러분? 일단 너무너무 얇아서 좋습니다. 밝은 컬러를 좀 가지고 그러면은 여기 위에 눈썹 여기를 밝혀주면 좀 더 느낌이 잘 살 것 같아요. 그 이마가 저보다 훨씬 동그라시기 때문에 이마 가운데 부분도 좀 밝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살짝 좀 밝혀줄게요. 사라가 피부도 밝고 그래서 그런지 헤어랑 눈썹도 그냥 자연적으로 약간 밝게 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좀 더 밝히니까 느낌이 살죠. 아주 중요한 쌍꺼풀 테이프를 해줄 겁니다. 쌍꺼풀 테이프 문의가 정말 정말 많았는데 강원영님 커버했을 때도 굉장히 얇은 이런 쌍꺼풀 테이프거든요.
브랜디라는 앱의 떨샵에서 구매를 했고 샵에서 추천을 받았었는데 먼저 이걸 붙이고 아이 프라이머를 바른 다음 말리고서 위에 섀도우 처리를 해주는 거거든요. 사라의 쌍꺼풀은 일단 아웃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이 조금 더 두꺼운 아웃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 뒤에는 너무 두껍지 않게. 오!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살짝 더 아웃라인으로 이렇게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주었고요. 본격적으로 붉은기를 좀 한번 넣어줘 보려고 합니다. 제가 울먹 메이크업 할 때 썼던 이 빈티지 발렌타인 사용해서 눈 바로 밑에 여기 가운데 쪽부터 밑으로 그대로 다 물들여주세요. 더 붙이지 말고. 사라 같은 경우는 여기 눈이 완전 약을 많이 하고 그래서 아파서 빨개진 거잖아요. 울먹 느낌 내려면은 여기 점막을 좀 붉게 칠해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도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 가지고 칠해볼게요. 투크 쿨티어 이 컬러거든요. 털이 없어서 눈 밑에 약간 사라 표현할 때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이 충혈된 눈이 이렇게 사라를 표현하기에 처음으로 좋네요. 처음으로. 브로우 그렸던 거 있잖아요. 그걸로 애교살 좀 더 잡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애교살 그릴 때 이렇게 앞쪽까지 하면은 피곤해 보여서 <laughs> 주의해야 하는데 우리는 지금 피곤해 보여야 하니까 완전 앞부터 피곤하게 하고 밑으로 살짝 이어주기. 앞꼬리도 빨갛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컬러 사용해볼게요. 페리페라 워시드 모브. 눈이랑 이어지게 밑으로 이렇게 쭉 빼서 언더랑 이어줍니다. 앞쪽 위주로 어떤 컬러를 칠해주고 이 컬러 전체적으로 톡톡톡. 오, 좋아요, 좋아. 브라운 아이라인으로 갈색인데 이런 느낌? 점막을 채워주셨는데 아래 점막 말고 이 목은 털이 나는 부분 있죠? 거기를 채워줘서 눈동자보다 더 어두워요. 두꺼워지지 않게 이렇게 조심하면서 이렇게 꼬리는 빼지 않고 그냥 여기 끝에서만 잘라줄 거예요. 딱 이 느낌이거든요. 마스카라는 거의 티는 안 나지만 찝혀는 있거든요. 끝에서만 살짝 이 정도로만 집어주는 느낌. 마스카라는 그냥 최대한 가벼운 걸로 진해지면 안 돼서 오, 이렇게만. 그다음 블러셔는 당연히 아무것도 안 해주셨고 보니까 립을 바를 건데요. 거의 그냥 무난한 로즈 컬러를 많이 사용해주신 것 같아요. 요즘에 굉장히 핫한 이 데이지크 크림드 버터 틴트 모브 크림을 이걸로 살짝 핏기를 없애면서 이렇게 색을 만들어주고 가운데다가 하킷의 클라우드 벨벳 틴트 콜드 플럼 안쪽부터 얇게 발라주겠습니다. 음, 딱 이 컬러예요. 외곽을 코지 브라운? 음, 이거 딱 섞으면 되겠다. 코지 브라운으로 섞어줍니다. 뭔가 립스틱을 완전 안쪽에만 바르고 겉에는 조금 채도가 낮게 표현돼 있어서 더 뭔가 피폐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정리는 아까 역시나 이거 똑같은 걸로 해줄게요. 아까 그 브로우로 입꼬리를 살짝 더 마지막으로 여러분 점을 찍어주면 됩니다. 크게 아이브로우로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진한 거 가지고 이렇게 찍어줍니다. 윗입술이 살짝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서 섀도우를 이렇게 하면 입술이 좀 더 얇아 보이면서 말려 보여, 보이거든요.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혜정이가 사라 옷을 입고 나오는 씬 있잖아요. 이때 사라가 입고 있던 게 루이비통 스카프를 이렇게 두르고 있는데 루이비통 스카프가 없어가지고 그냥 갖고 있던 이 티셔츠를 윗부분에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만드는 거죠 뭐, 그쵸? 귀걸이는 나름 비슷한 큰 이런 링 귀걸이를 찾긴 했거든요. 펜도 없어가지고 아이라이너로 그려줄게요.
A few moments later.
짠! 여러분 이렇게 스타일링도 하고 어떤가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그린 top까지 입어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시카 에센스 커버 팩트가 공식몰에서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약간 사라 메이크업을 하니까 말투도 지금 살짝 약방과 같이 나오는 건 제 기분 탓이겠죠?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요즘 정말 흠뻑 빠져있는 드라마기도 하고 시즌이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오늘 만족스럽게 메이크업이 된 거는 일단 베이스부터 여러분 보이시죠? 은은한 속광이 비치는 그런 느낌으로 너무 베이스가 찰떡으로 잘 먹었고 제가 잘 골라온 것 같습니다. 이 브이티 코스메틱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따개비들을 위해 구독자 이벤트를 열어주셨어요. 기간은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이 영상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이 은은하게 속광이 비치는 시카 에센스 스킨 커버 팩트에 대한 기대평 남겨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컬러 선택도 가능하고 열 명의 따개비에게 선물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보고 싶은 영상 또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너 이제 천국 못 가. 난 갈 수 있거든. 난 너한테 한 짓 다 회개하고 구원받았어. 정신 차려. 너 그때 문동은 아니었으면 너였어.
순서세요.